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용인 외대 부고에서요, 초등과정을 시작했어요. 발표했고요. 이제 그 모집 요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과정은요, 비인가예요. 비인가 국제대안학교의 초등과정인 겁니다. 비인가라는 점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외대 부고에서 시작했으니까 민사고를 위시로 해서 이러한 유형의 비인가 초등과정이 많이 생겨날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립초, 국제초 등등에서 또 새로운 그룹이 생긴 거죠. 요강은 한번 읽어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고요. 참고하시기 좋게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자료는 정식으로 올려놓은 자료입니다. 제 블로그 포스트에도 이렇게 올렸는데 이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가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자, 그럼 봅니다. 목차는 거의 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요 사항은 원서 접수하고 전형료 내고 학부모님의 자녀 소개서 접수하고요. 교사 추천서가 있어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또 4차까지가 있어요. 네, 네 번의 전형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자 발표가 되죠. 모집 인원은 1학년, 2학년, 3학년 각각 이렇게 뽑고 있는데요. 2018년생이 1학년이죠. 1학년으로 뽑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지금 2018년생은 7살입니다. 그리고 2017년생은 8살이고 2016년생은 9살이죠. 그러니까 7살은 아직 입학 전이죠. 입학 전. 8살은 1학년. 현재 1학년. 그리고 9살은 현재 2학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비로 뽑는 거니까 한 살 앞서서 봐야죠. 그리고 학급수하고 예상 인원은 이렇게 되는데 아무래도 1학년에 좀 더 인원수가 이렇게 많이 있네요. 당신 자녀의 현재 연령대에 맞는 인원수로 봐야 되는 거죠. 이 300명이란 수치보다는요, 학년별로 배정되어 있는 인원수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HIFS, 이거 외대, 한국 외대에서 운영하는 초중등 과정에 대한 명칭인 거예요. HIFS에서 힙스라고 하더라고요. 힙스. 초등 1학년부터 중등 3학년까지 운영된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여기 뽑힌 학생들이 중학교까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네, 전형 일정입니다. 아까 4차까지 있다고 그랬잖아요. 1차는 그냥 전형료를 내면 되는 거니까 그냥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은 학부모님의 자녀 속에서 충분히 납득이 가죠. 그리고 교사 추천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1차 합격자 발표하고 나서 2차 지필평가로 가고요. 예, 지필평가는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글로벌 캠퍼스입니다. 이거 용인에 있어요. 용인. 3차 또 있죠. 2차 합격한 다음에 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용인외대부고. 다 용인에서 이렇게 하네요. 그리고 4차도 여기 용인에서 하죠. 용인에서. 뭐 환불 규정에 대해서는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그리고 합격자 하고 나서 초도 물품비 있고 추가 합격자도 이렇게 있네요. 자, 이제 1차 서류 전형을 볼게요. 여기 일시를 위해서 보셔야 되고요. 방법은 홈페이지에 올리는 겁니다. 홈페이지에. 그리고 전형 과정으로요. 학생의 증명사진 파일 미리 준비해서 이거를 첨부하겠죠. 전형료 납부하고 부모의 자녀 소개서 접수. 이 자녀 소개서는 잠시 후에 나와요. 중간 저장이 가능하다니까 이렇게 소개서 쓸 때는 한 번에 다 쓰는 게 아니라 계속 틈틈이 쓰시면서 업데이트를 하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교사 추천서가 있는데요. 입학 원서 작성 시에 교사 추천인 이메일 주소를 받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이메일 주소를 받으면은 해당 교사 이메일을 통해서 추천서 양식을 발송해 드린다고 하니까 이거는 학부모님이 쓰는 게 아니고요. 그 교사가 쓰는 겁니다. 교사가. 이게 이제 외국인 학교에 외국 학교 추천할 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 유학할 때 그 원서 써줄 때 교사 추천서를 그 대학하고 추천하는 교사하고 컨택을 해서 해요. 학부모님들께서 뭘 하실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해당 내용은 학부모님께 공개되지 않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교사의 추천서는 추천받은 학생과 학부모는 볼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보고 그거를 이제 판단하는 거죠. 원래는 그런 겁니다. 추천서가. 그리고 합격자 발표하고 2차 지필평가 고사장 위치를 안내해 드린다고 그랬는데 일단 아까 용인에 있는 글로벌 캠퍼스라고 그랬죠. 외대 글로벌 캠퍼스라고 그랬고요. 그럼 이제 여기서 말한 고사장 위치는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린다는 거겠죠. 전형료 이렇게 나왔고요. 뭐 환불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3차 이후에 떨어지면은 전형료 환불되지 않는다고 돼 있고요. 아, 전형료는 30만원.
입학 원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화면 멈춰놓고 보셔도 되고요. 학부모님의 자기소개서입니다. 직업도 있네요. 예. 이렇게 직업도 쓰셔야 됩니다. 교사 추천인 정보가 있는데요. 추천교사가 지원자를 6개월 이상 지도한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최근 2년 이내 지도한 경험이에요. 그러면 현재 보면 9살, 8살, 7살 학생을 뽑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잘 적용하셔야죠. 9살과 8살에 해당되는 학생들은 초등학교를 다니니까 아무래도 초등학교 교사이실 가능성이 높죠. 7살인 학생이라면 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또는 학원을 다닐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학원 강사도 여기 이렇게 있네요. 학원 강사. 그렇다면 이제 2년 이내니까 만약에 영유를 다녔다고 한다면 9살, 8살 학생들은 영어 유치부에서 배웠던 학원 강사 선생님께 부탁을 드릴 수도 있죠. 여기서 제 생각엔 이거는 저의 내피셜입니다. 지금 지원하는 학교가 비인가 국제대안 학교잖아요. 그 영어가 되게 중요하죠. 그렇다면은 제 생각엔 영어에 강한 분들이 이 추천서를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영어 유치부, 소위 말하는 영어 유치원, 영유에서 근무하시는 학원 강사님들이 좀 더 추천서를 이 전형에 맞게 써주실 가능성이 있죠. 아, 이거 저의 내피셜이에요. <laughs> 절대로 초등학교 선생님, 유치원 선생님들 무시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과정에서 추천서를 요구한다면 벌써 들어갈 준비가 돼 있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다 준비가 되지 않을까요? 자, 이제 부모의 자녀 소개서입니다. 화면 멈추고 보시면 되고요. 우려도 이렇게 쓰라고 돼 있군요. 자, 2차 지필평가입니다. 토요일 9시 반부터 이렇게 하고요. 용인에 있잖아요. 멀죠. 9시 반. 9시 반에 시작하면은 최소한 30분 전에 오겠죠. 최소한요. 제 생각에는 아침 일찍 오거나 그 전날 어디 근처에 <laughs> 숙소를 잡아가지고 오시는 분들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찍 와요. 일찍. 뭐 시간표. 지금 이 시험을 치르는 아이들이 7살에서 9살 아이들인 거예요. 이런 일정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9시 반에 들어가서 평가 유의사항을 안내를 받죠. 학생 입실이니까 이제 얘네들이 다 듣는 거죠. 뭐 평가 유의사항이라면 그냥 일반적인 시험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시험 시간 지켜야 되고 뭐 이런 얘기를 다 듣겠죠? 그리고 1시간 시험을 치르고 영어를 보고, 이거 잠시 후에 영어, 국어, 수학에 대해서 따로 항목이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렇게 시험을 치릅니다. 영어는 1시간, 국어는 40분, 수학은 40분 이렇게 되네요. 이때까지 학생만 다 있는 거예요. 이 시간을. 그리고 다 끝나면은 부모님을 만나는 거죠. 자, 이제 과목별 평가 안내입니다. 그 G라고 되어 있는 거는요, 그레이드의 줄임말이에요. 그러니까 G2는 2학년, 미국의 2학년, 그리고 G3는 미국의 3학년, G4는 미국의 4학년입니다. 지금 여기서 또 유의하실 게 뭐냐면요.
지금 writing이라고 그래서 picture하고 free argumentative 이렇게 나왔잖아요. 예. 근데 이것만 나왔지 어떤 과목을 한다는 거 나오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 교과서 G2라고만 돼 있으면은 미국의 2학년 학생들이 보는 모든 과목의 책들을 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어떤 과목인지 주제가 어떤 건지 나오지 않았잖아요. 지금 굉장히 넓게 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준비할 때는 그냥 이 수준의 미국에서 2학년, 3학년, 4학년 학생들이 보는 교과서를 모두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공부할 게 많아지게 되는 거죠. 일단 참고할 만한 기출문제가 되게 중요하죠. 2024년 현재로 보면은 처음 시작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마 이 준비를 두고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있을 것 같아요. 기출문제 나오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내년부터는 좀 더 세밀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국어 과목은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요. 국어 수학 같이 볼게요. 어차피 객관식, 주관식 이렇게 나왔고 이거는 그냥 보시면 되는 거니까 예비 1학년이라는 거죠. 초등 1학년 수준으로 보는 거는 타당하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이 치르는 아이들이 7살인 거죠. 8살, 9살. 그러니까 지금 이 시험을 치르는 아이들은요, 선행을 1년 뒷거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최소 선행 학습의 1년 요건이 채워져야지 시험 범위를 건드리긴 하는 겁니다. 그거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수학은 학기 기준으로 가죠. 이거는 이해가 돼요. 책을 보면은 국어는 왜 1학년 학년별로 얘기했고, 그리고 수학은 학기별로 했는지는 충분히 납득이 갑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역시 선행을 한 학기를 마친 때니까 여기도 선행 1년이군요. 1학기라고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1학년, 2학년, 3학년이라고 한 것보다는 더 낫죠. 최소한 여기도 선행이 1년은 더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 과목별 합격 점수는 이렇게 됩니다. 100점 만점이죠. 최저 점수를 이렇게 잡았다는 건 이거 보세요. 최저 점수입니다. 이게 합격 점수가 아니고요. 최저 점수예요. 그러면 만약에 영어에서 65점이 나와요. 그리고 이 학생은 학생들이 별로 없어도 65점 맞으면 안 뽑겠다는 겁니다. 최저 점수가 있다는 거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게 합격 점수가 아니고요. 최저 점수라고요. 합격 점수는 다른 얘기, 다른 얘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뚜껑 열어봐야지 알겠죠. 시험 마치고 나서 최종 합격자가 나오면 결국 이 합격 점수는 돌고 돌 거예요. 저는 예상을 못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최저 점수가 있다는 건 이 점수 이하의 학생들은 뽑지 않겠다는 학교의 자신감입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꽤 높은데요. 최저를 이렇게 둔 건. 그런데 여기서 최저 점수 통과 시 2차 지필평가 합격 처리를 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거는 뭘 말하는 겁니까? 3차가 또 중요하다는 거죠. 3차, 4차가 중요하다. 기본적인 학력은 되니까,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그 아주 어린애들이니까 잠재 가능성은 충분히 있을 것이고, 그럼 그 잠재 가능성을 3차와 4차를 통해서 보겠다 라는 거고요. 3차는 구술이었죠. 그리고 4차는 학부모 면접이었잖아요. 요렇게 이제 가네요. 자, 이제 3차입니다. 이 3차가요, 그냥 3차가 아닌 거죠. 1차 통과했고 2차에서 최저를 뚫었고 그래서 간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3차까지 간 것도 대단한 거죠. 누가 붙을지 모르겠지만 미리 축하드릴게요. 굉장한 겁니다. 여기 3차까지 가는 아이들은 지금 현재 7살에서 9살까지 해당되는 애들이거든요. 네, 토일 중에 이제 하고요. 와, 11월이면 날씨가 춥겠네요. 평가 방법은요, 두 개 파트인데 일단 그룹별 모의 수업이 있습니다. 25분 해서 면접관 2명에 학생 4명이 한 교실에 배정이 된다. 수업하는 동안에 그 교사의 말을 얼마나 잘 듣고, 그리고 수업 태도가 좋은지, 그리고 학생들과 상호작용을 잘 하는지를 평가한다고 하죠. 면접관이 2명이고, 와, 이건 되게 흥미로운데요. 자, 그리고 개별 면접 있습니다. 15분 동안 하고요. 면접관 2명, 학생 1명이 한 교실에 배정이 되고, 주어진 영어 지문을 소리내어 읽고 개별 문답을 통해서 답변을 하는데, 지금 영어 지문을 소리내어 읽고 문답한다고 하니까 영어로 답하는 거죠. 지원자의 성취도 및 인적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고 하니까, 예, 인적성 난이도가 높네요. 자, 그리고 3차 합격자 발표하고요. 동점자 처리 기준에서 1순위로 구술평가 점수가 있고요. 그리고 2순위로 지필평가 점수가 있는데 영어, 국어, 수학입니다. 제 생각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준비를 잘했을 거예요. 치열하겠죠. 2순위가 무시할 수가 없네요. 결국은 굉장히 촘촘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지필평가 무시할 수 없을 거고요. 저는 뭐 여기서 많이 정해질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4차로 학부모 인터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외대 글로벌 캠퍼스입니다. 한국어로 이제 면접을 하시네요. 개별 인터뷰 30분 이내고, 학부모의 자기소개서에서 직업 쓰는 것도 있었죠. 직업에 대해서는 알고 맞이를 하는 거죠. 그럼 그 직업 보면은 사회 경제적인 상황에 대해서 알잖아요. 지원자 유의사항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죠. 예, 화면 멈추고 보시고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고, 합격자 유의사항 이렇게 있고요. 역시 이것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후에 뭐 있는 내용은 설명회 정도인데, 뭐 제가 거기에 대해서 여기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쭉 봤고요. 네, 제가 당부를 드릴게요. 이 코스로 들어설 연령대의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관심이 있으시고 궁금하시기도 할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거죠. 그리고 이러한 유형의 교육기관에 대해서 무수한 말과 행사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첫걸음은 그 해당 기관에서 올려놓은 공식 자료인 전형 요강을 보시는 겁니다. 제가 지금 해드린 것처럼 그냥 쭉 보시면 돼요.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학부모님께서 먼저 전형 요강을 보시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자료를 게시한 이유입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이 자녀의 교육에 대해 중대한 판단을 내리시려고 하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응원합니다.